자, 오늘 이제 실버 교육 지도자 과정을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이제 정말 선생님들이 실전에 나가서 그래서 어떻게 실행을 해야 되는지 처음부터 1단계 인사하는 것부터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실버교육 지도자 과정은 말 그대로 실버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는 모든 교육이 다 들어가요. 여기에서는 체조, 건강관리도 마찬가지지만 치매 예방하는 인지놀이까지 다 섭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노래까지. 그래서 요거를 이제 토탈로 해서 오늘 요런 이제 토탈 선택 과정이라고 오늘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자격 갈등을 좀 보시면 이거 불 잠깐만 좀 꺼주시겠어요?
네.
네. 불을 좀 껐다 켰다 해야 돼요. 네. 자, 보면 여기 웃음 치료 지도사, 레크레이션 지도사, fun 리더십 지도사.
아, 좋다.
제가 좀 앉아서 진행할 거예요. 이거는 보시면 되니까. 스트레스 관리 지도사, 그리고 실버 체조 지도사, 실버 댄스 지도사, 라인 댄스 지도사, 실버 요가 지도사, 힐링 건강 지도사, 노인 심리 지도사, 운동 건강 운동 지도사, 노인 스포츠 지도사, 뇌 건강 지도사, 뇌 인지놀이 지도사, 이렇게 엄청 많죠. 근데 이걸 과연 나는 여기서 뭘 해야 되나 고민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선택을 하실 적에 조금 이제 도움을 드리고자 말씀드리는데, 일단 어떠한 강의든 웃음 치료랑 레크레이션은 필수로 가지고 계셔야 돼요. 제가 아까 대표님이 하셨던 강의는 웃음 치료 특강 강의, 그리고 소통 강의, 기업에 나가서 뭐 사장단들한테 하는 그런 fun 리더십 강의, 그런 거 쓸 때 보통 여기 지금 위에 네 가지 스트레스 관리까지 이런 거를 갖고 있으면 뭐 기업 강의까지 섭렵하실 수 있으시고요. 웃음 치료 말 그대로 웃음 치료는 내가 좀 말빨이 좋아, 대표님처럼, 그죠? 그러면 말로 다 한 시간 동안 조질 수 있겠죠. 근데 나는 그게 안 돼. 그럼 웃음 치료가 별거 없습니다. 내가 잘하는 거, 내가 뭐 댄스 잘하면 댄스를 조금 더 활기차게 웃게끔 하는 유도를 할 수 있고, 내가 조금 뭐 노래 쪽으로 소질이 있다. 그러면 노래 진행을 하시면서 웃게끔 해주고, 그게 웃음 치료예요. 굳이 한 시간 동안 자, 웃기 한번 해보겠어요? 웃으세요? 하면 누가 웃어요? 안 웃죠. 그래서 어떠한 강의 그냥 기본적으로 웃음 치료는 여러분들 갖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레크레이션도 여러분들이 어떤 거를 진행을 하실 적에 만약에 서류 심사를 먼저 하잖아요. 면접을 보시기 전에 서류를 집어넣었을 적에 실버 체조 관련 지도 그거 자격증이랑 웃음 치료랑 레크레이션을 첨부해서 같이 넣으면요 훨씬 더 플러스 점수가 돼요. 채택되기 좋아요. 왜냐면 그 직원들이 봤을 적에 웃음 치료 지도사 과정이나 레크레이션 지도 자격증이 일단 있으면 아, 이분은 참 재밌게 끌고 갈 수 있는 강사구나라고 인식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강의하신 분들은 저는 이 두 개는 꼭 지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밑에 실버 체조에서 밑에 노인 스포츠 지도사까지는 어르신들 신체운동, 관련된 뭐 댄스, 체조 이런 거 관련된 거고요. 그리고 맨 밑에 뇌건강 지도사, 뇌인지놀이 지도사는 요즘 치매 예방 쪽으로. 왜냐면 자격증에 치매 예방 지도사라고 쓰지 않아요. 그래서 뇌건강, 뇌인지, 뭐 인지놀이 뭐 그런 용어를 쓰거든요. 그래서 요거 중에서 선생님들이 치매 예방 쪽으로 하나 갖고 싶고 신체 운동 쪽으로 하나 갖고 그리고 웃음, 레크 이렇게 네 가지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거고요. 네, 이런 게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내일까지 저희가 자격증 체크 저희가 쭉 받을 테니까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수정하실 분 수정하시고 추가하실 분은 또 추가하셔도 되고 네, 그렇게 신청해 주시고요. 자, 시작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일단. 자, 우리 저한테 두 번째 수업 받으시는 분. 자, 이분들 한번 일어나 보실게요. 네, 뒤에 세 분, 앞에 세 분 보세요. 자, 일어나셨어요. 일어나셔야죠. 아니에요? 처음이세요? 자, 그러면 우리 여기 앞에 선생님부터 인사하는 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더 하셔야 되는데. 자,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잘하셨어요. 자, 우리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옆에 선생님.
뭘 해도 돼요?
네?
제가 뭘 해도 돼요?
네, 저한테 배운 대로.
역시 준비된 사람이다.
저한테 뭘 배우셨는지 보여달라고.
아, 지금 까먹어가지고.
어머니야, 반가 반가.
옆에 사람.
봐봐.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오메.
반짝. 왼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반짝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오메 오메 오메.
반갑게 내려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영진입니다.
자, 선생님.
반가 반가.
네, 잘하셨어요. 선생님들은 한 두 번 더 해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맨 처음에 첫 수업에 부푼 마음으로 첫 수업을 가시잖아요. 그러면 수업하기 한 1, 20분 전에는 먼저 미리 도착을 하셔서 뭘 점검하셔야 되냐면 앰프, 음악. 이게 앰프가 갖춰져 있는 시설이 있고 없는 시설이 있어요. 그럴 경우에서 선생님들은 그 휴대용 앰프가 있거든요. 그것도 준비를 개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미리 가서 음악 틀어보고 오늘 사용할 음악을 한번 쫙 틀어서 플레이 시켜보시고 꼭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 준비도 안 하셨다가 그냥 수업 다 시작했는데 음악 플레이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 작동 방법 몰라. 그러면 되게 당황스럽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는 미리 첫 수업 때는 미리 1, 20분 전에 가셔서 현장 점검을, 교실 수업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있다가 보면 수업 시간이 다 되면 이제 어르신들이 한 분 한 분 들어오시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람 딱 첫 대면했을 때 첫인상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첫인상이 좋으면 내가 하다가 실수를 하더라도 예, 마이너스 감점 요소가 없어요. 아유, 뭐 실수도 할 수 있지. 그렇지. 아유, 재밌네 이러는데 첫인상이 안 좋았어. 그러면 그냥 꼬투리 잡히세요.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는 제가 요 안녕하세요를 한번 하실 텐데 우리 선생님부터 일어나셔서 인원이 많은 관계로 예, 우리 앞줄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생님 일어나셔서 예, 우리 어머니들 만났다 생각하시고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저는 이미리성 아니
네. 아니, 인사 소개하지 마시고. 예, 예, 안녕하세요만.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잘 들으셨다 이거. 대표님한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제일 잘한다. 그냥 앉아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잘하네.
SMS 갈 때 그거 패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잘하셨어요.
반갑습니다.
근데 여기는 좀 잘하시는 분들 잘하시네요. 자, 인사하는 요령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웃을 것. 자, 두 번째는 눈 맞춤 할 것. 그리고 자세를 낮출 것. 그리고 목소리 톤을 올릴 것. 자, 웃으면서 목소리를 톤을 올리시고요. 자세를 낮추시고, 예, 눈을 계속 마주치셔야 돼요. 제가 지금 한번 해볼까요? 자, 어머니들 한 분 한 분씩 좀 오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계속 보세요. 안녕하세요.
눈을 마주쳐야 된다.
그러면 그냥 아무 표정 없이 들어오셨다가 저랑 눈 마주치면 웃어주세요. 예, 그게 첫 번째 요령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초보 선생님들은 특히 내가 수업 이거 어떡하지 이러는데 그냥 처음에 들어가서 웃으셔서 나올 때 웃으시면 수업 끝. 중간에 최소 못해도 돼요. 왜? 틀려도 돼. 왜? 몰라요. 틀린지. <laughs> 음악 따로 놀고 동작 따로 해도 어머님들은 그냥 웃어주면서 하시면 그냥 수업 잘하는 줄 아세요. 그래서 무조건 여러분들의 수업의 키워드 첫 번째 포인트는 웃음이에요. 웃음만 가져가셔서 나오실 때 예, 웃고 나오시면 그걸로 평가 점수는 아마 높으실 거예요. 예, 그러면 자, 했죠? 자, 안녕하세요 할 때 목소리 톤을 올리시는데 올리시는 방법이 있는데 옛날에는 도레미파솔 해서 솔음을 내라고 막 그랬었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연습했었거든요. 요즘 그렇게 안 해요. 음 찾기 힘들어. 예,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눈을 일단 동그랗게 떠보세요. 동그랗게 뜨고 자, 숨을 한번 들이마십니다. 자, 표정에서 안녕하세요. 그렇지. 안녕하세요. 밥을 끊으세요. <laughs> 네. 자, 일단 눈을 동그랗게 뜨면요. 이렇게 되면 내가 스스로 이렇게 이렇게 up이 돼요. 예, 그러면서 숨을 들이마시게 돼요. 그러면서 내뱉으면서 안녕하세요 하면 저절로 얼굴이 나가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얼굴이 나가죠. 예, 그러면서 눈이 계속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눈이 마주오는 눈을 받기도 전에 가버리면 그거 안 돼요. 안녕하세요. 이게 한 3초 돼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그러면 받는 사람도 기분 좋아지고요. 나 스스로도 기분 좋아지세요. 그래서 이 인사가 별거 아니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죠? 그래서 이제 집에 가셔서 거울 있잖아요. 이제 자기가 자기 모습이 제일 예쁠 때가 저는 언제냐면 세수 막 하고 나서, 예, 촉촉한 물기가 있을 때, 예, 딱 막 닦고 뽀송뽀송할 때, 그럴 때 거울을 보고 안녕하세요 혼자 말해요. 나 저 원래 잘 웃거든요. 근데도 저는 아직도 거울 보고 웃어요. 예, 저는 또 원래 공연을 했던 사람이라 어렸을 때부터 춤을 계속 지금까지 춰왔고 공연을 했던 사람이라 막 무조건 웃어야 돼요. 먼저. 이렇게 하다가 뒤돌아. 뒤돌면 막 웃다 보면 여기 붙어요. 맞아. 그러니까 뒤돌아보면 이렇게 붙어. 웃음이 예, 침 마르니까. 그래서 아 이렇게 하다가 뒤에 딱 다시 가고. 예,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저는 웃는 거 하나는 진짜 끝장나게 잘 웃어요. 제가 아까 앞에 잠깐 식사하기 전에 웃음 한 20분 정도 수업을 했는데 초질간 저 웃으면서 끝까지 웃으면서 그거 혹시 기억나세요? 아, 제가 평가가 좋은 이유는 잘 웃어서. 네, 끝까지 웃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어떻게 보면 가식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 가식적인 습관도 저는 좋다고 봐요. 웃는 거는. 그래서 연습을 하셔서, 예, 이제 사람 마주칠 때마다 웃으세요. 예, 이런 연습 많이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해볼게요. 자, 그냥 안녕하세요랑, 자, 숨을 눈을 크게 뜨고 안녕하세요 해볼게요. 자, 그냥 안녕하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자, 눈 동그랗게 뜨고 안녕하세요. 바로 맑아지죠, 소리가. 네. 자, 그러면 이제 해볼게요. 자, 둘째 줄부터. 여기 선생님부터. 있나, 있나. 선생님이 시킨도 어디. 자, 일어나셔서 어머니들이다 생각하시고. 안녕하세요. 자, 잘하셨어요.
그거는 원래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목소리 좀 더 크게 하세요. 어머니 안 들려. 안녕하세요. 조금 더 크게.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웃는 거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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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반갑습니다 하지 말고 그냥 안녕하세요.
아, 웃어야지 그러면.
너무 높아서. 안녕하세요. 네. 소리만 조금 더 끌어주세요. 여러분 선생님. 저는 제가 시켰을 때 안 하면 저는 진행을 안 합니다. 하시던지 나가시던지. 제 교육 받기 싫으면 하지 마시고. 자, 여기 이쪽 딱 보시고.
제일 어려운 사람이다. 제일 어려운 사람.
언니라고 못할 것 같은데요.
저 감시해요. 보주세요.
야, 저 사람이 서울서 내일 모레 반포 온단다.
아, 진짜요?
우리 교육 서울 아예 이사 온단다.
아, 진짜?
그때 조져보려야 돼.
자, 빨리 다시 일어나세요.
아니 그런 목소리가 안 나오는.
내가 말하는 거지.
내라는 게 아니라 눈 동그랗게 뜨고 들이마시기만 하면 돼요. 섹시했어, 섹시했어.
선생님 허스키에서 왔어요.
야, 뒤로 여기 좀 이쪽으로 보시고. 눈이 일로 오나 봐. 말 안 해도
어디서 교태질이야?
선생님, 제 이쁜 선생님. 저도 선생님처럼 한때 고생한 적이 있었어요.
봐봐. 얼마 조금만 해. 봐봐. 재수없어 저거. 해봐.
젤리 보고 보기 싫다.
해봐.
자, 우리 다 같이 안녕하세요. 세 번만. 안녕하세요 세 번만. 시작. 안녕하세요. 자, 손 보시고. 안녕하세요.